안녕하세요. 베스테리아 도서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스토리 업데이트 가이드입니다. 첫 번째로 머시타운, 포트 피델리오, 트리 오어 라이프, 레드우드 요새 맵이 리메이크 됐으며 더 모트라는 새로운 맵이 생겼습니다. 두 번째로 루트비드 보스 위치가 크로스로드로 바뀌었습니다. 세 번째로 새로운 vanity 3종이 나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새로운 퀘스트 3개가 업데이트 됐습니다. 이것으로 모든 업데이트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